아, 저도 아까 저런 게 세 개 나왔는데 예선에. 오늘 땀과 바운드가 이렇게 깔리더라고요. 고무가 많아서. 오, 준결승전에서도 저게 나옵니다. 평상시에는 저게 리시브가 상당히 이쁘게 될 바운드인데 꺼지다 보니까 저렇게 찍히더라고요. 네. 들어갔죠, 네모에? 잡았다. 와, 상당합니다. 이 최강부 클래스예요, 네 분. 이 팀은 진짜 일반부 최강부로 보내야 됩니다. 아, 또 타치. 볼보. 어, 십이 대 십이군요. 이 세트 십이 대 십이. 이번에는 리시브 그림 같았고 토스 날리기. 아케이! 적을 잡네요. 전기를 슬라이딩 했죠? 자, 헤딩으로 B쪽으로. 아, 또 네트를 활용하는 기술. 아, 노련하네요. 힘 안 들이고 툭! 강타만 점수를 올리는 게 아니죠. 정말 메시 같습니다. 어, 상당한데요. 네트를.
돌리는 것은 빠른 볼이 아니기 때문에 순발력으로 대응해야 돼. 일정 거리 밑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그런 순발력 대응하지 않으면 힘들어.
네, 이렇게 경기에 지식을 주시는 분은 정길진.
그리고
김창훈 족구협회 회장님 시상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경 쓰면 안 돼. 철제.
경기 진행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 김동영. 왜? 그물라.
오, 이 세트 점수가 궁금하시나요?
동영이 아니.
십이 대 십이네요.
술 먹고 오니까.
발랄 페인트 세타가 도와주고, 오케이, 나미루. 네, 리시버 좋다. 토스 아주 좋다. 아, 일구 이구 훌륭하죠. 아, 상당합니다. 네, 십삼 대 십이 리드 강남 회오리. 어, 정말 좋은 수비수와 세타를 가졌네요.
어, 알았어. 어, 알았어. 자, 먼저 갑니다.
주고가 우리 선수들 거야.
어, 어, 야, 그럼 너 가자. 야, 십삼 대 십이. 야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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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너, 너 아까 오바이트 했더니 체력 남았나 보다. 빨리 가자. 야, 데리고 오래.
오케이. 아, 오, 인플레이, 인플레이 아웃이네요.
가자. 자, 먼저 갑니다.
네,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여기 앞에 매운탕집 가서 그냥 편하게 앉아.
네, 게임 포인트입니다.